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부터 ITQ 시험에 대해 함께 공부할 직업훈련 전문 강사 이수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ITQ 시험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수업에 앞서 간단하게 ITQ 시험에 대해 안내를 드린 후 수업을 시작할까 합니다. ITQ 시험은 미래창조과학부 산하 특별법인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주최하는 시험으로 정보화 시대의 기업, 기관, 단체 구성원들에 대한 정보기술 능력 및 활용 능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하여 정보기술 관리 및 실무 능력 수준을 지수화 및 등급화하여 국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국가공인 자격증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ITQ 시험 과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TQ 시험 과목은 총 5개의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이 표를 보시면 좀 과목이 많아 보이시죠? 자, 그 이유는 사용 소프트웨어별로 같은 과정의 시험인데도 이름을 달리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표의 색깔을 조금 넣어봤는데요. 아래 한글과 MS워드가 같은 색깔이죠. 네, 아래 한글과 MS워드는 한글 과정의 같은 시험입니다. 그런데 한컴 오피스를 사용하느냐 MS 오피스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아래 한글 또는 MS워드라는 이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같은 이야기로 한셀과 한글 엑셀은 엑셀 과정의 같은 시험입니다. 한쇼와 한글 파워포인트도 파워포인트라는 과정의 같은 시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제가 과목을 추려내면 이렇게 한글 과정, 엑셀 과정, 파워포인트 과정, 그리고 액세스 과정, 인터넷 과정으로 이렇게 총 5개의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할 학습은 한컴 오피스를 이용한 아래 한글 과목과 그 다음에 MS 오피스를 이용한 한글 엑셀, 한글 파워포인트, 그리고 인터넷 시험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합격 결정 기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TQ 시험은 500점 만점을 기준으로 A등급부터 C등급까지 등급별 자격을 부여하고 있는데요. 자격증 시험이라면 급수제로 많이 알고 계시죠? 1급을 취득했다, 2급을 취득했다, 그렇게 주변에서 많이 이야기하시잖아요. 네, ITQ 시험은 이렇게 점수에 따라서 등급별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낮은 등급을 받은 수험생이 차기 시험에 재응시하여 높은 등급을 받으면 등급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방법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총 500점 만점인데 여기 보시면 200점 이상만 되면 C등급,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급수제로 말씀하면 3급에 해당하는 자격증을 취득하시게 되고요. 300점에서 399점은 B등급, 급수제로 하면 2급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400점부터 500점까지가 A등급, 1급에 해당하는 자격증을 취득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200점 미만은 불합격 처리된다는 걸 알아주세요. 정보기술 자격 ITQ 최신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풀이해드리는 기출문제 외에도 좀 더 많은 기출문제를 연습하시고자 하는 분을 위해 ITQ 기출문제 및 첨부 파일 다운로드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서 ITQ라고 입력하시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정보기술자격센터 ITQ라는 검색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KPC 자격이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팝업창, 팝업 메뉴로 안내되는 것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안내드린 ITQ 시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아시고 싶으시다면 여기 자격 소개 메뉴 부분에서 정보기술 자격 ITQ라고 되어 있는 메뉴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시험 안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으시게 됩니다. 시험 안내, 시험 출제 기준, 시험 일정, 도입기간 및 우수사료 활용까지 이렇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기출문제 자료는 어느 메뉴에 가셔야 되냐면 자료실이라는 메뉴를 클릭하신 후에 내려오시면 시험 정보라는 메뉴가 있으실 겁니다. 자, 여기에서 기출 샘플 문제라는 메뉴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기출 문제를 업로드해 놓은 페이지로 들어가시게 되는데, 여기에는 KPC에서 주관하는 모든 기출 문제들이 이렇게 업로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종목 전체를 누르셔서 정보기술 자격 ITQ를 선택하신 다음에 검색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자 하는 ITQ 시험에 대한 기출 문제가 업로드된 것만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최신 회차부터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문제 보고 싶으시다면 클릭하셔서 이렇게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ITQ 시험은 첨부 파일이 있어야지 문제를 작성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첨부 파일은 기출 문제 및 샘플 문제 메뉴가 아니라 왼쪽에 보시면 서식 문서 다운로드라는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서식 문서 다운 메뉴를 누르시게 되면은 아래쪽에 ITQ 첨부 파일이라는 메뉴 목록이 보이실 거고요. 이 목록에 들어가셔서 ITQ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집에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